센터라는 단어를 가지고 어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enter.
센터라는 말은 중심 가운데란 뜻입니다. 옛날 고어에서는 이걸 센터라고 읽지 않고 끼인터라고 읽었어요. C라는 건 크라고도 읽었거든요. 그러면 이 센터는 끼인데란 뜻이었고요. 끼인데는 끼우는 데란 뜻이고요. 바퀴가 있으면 바퀴의 가운데에다가 축을 끼웁니다. 그래서 중심축이란 뜻이 되고요. 이것이 중심 가운데라는 뜻으로 변한 겁니다.
Center.
그러니까 센터는 과녁의 가운데 끼우는 데죠. 바퀴의 가운데 중심이죠. 그래서 중심, 중심점, 전문점이란 뜻이 됩니다. 이제 센터를 가지고 어떻게 단어가 확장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Central.
이렇게 AL 접미사를 붙이면요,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중심에서 중심이 되는 가장 중요한 이란 형용사로 바뀝니다.
Centrality.
Central이라는 형용사에서 끝에 ity가 들어가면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centrality 그러면 중요성, 이렇게 중요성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수능에 나온 단어가 되겠습니다. Centrality 그러면 중요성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죠.
Centralize.
Central이라는 형용사를 배웠죠. 그런데 그 뒤에 동사와 접미사 ize가 되면은 뭐뭐화하다, 뭐뭇이 되다란 뜻이 있습니다. 중앙 집권화하다, 중심이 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entrism.
Centrism, ism은 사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센터, 중심, 중도 정치라든지 중도주의를 말합니다. 우리가 좌파, 우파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Leftism은 좌파고요. Rightism은 우파예요. 그러면 중도주의는요, centrism입니다.
Ethnocentrism.
Ethno라는 것은 민족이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가면은 소수민족에 해당해요. 그래서 우리는 ethnic group에 해당하는 겁니다. Centric, center라는 건 가운데죠. Ism은 주의, 사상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ethnocentrism은 민족 중심주의 또는 자민족 중심주의라고 번역을 합니다.
Temporocentrism.
Temporocentrism. Tempo가 뭘까요? Tempo라는 건 시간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temporary 그러면 일시적인, contemporary 그러면 con이 함께란 뜻이니까 동시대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temporo라는 것은 시대, 현재란 뜻이 있습니다. 센터라는 건 중심이죠. Ism은 사상이죠. Temporocentrism은 여러분께서 이 단어를 처음 보고 모른다 하더라도 어원으로 늘 공부해왔던 사람은 추측을 하고 그 추측이 맞습니다. Tempo, Temporary, 현시대, 동시대, centrism, 중심주의. 그래서 현시대의 중심주의, 모든 기준을 지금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걸 temporocentrism이라고 합니다.
Centrist.
Centrist, ist는 사람이 되죠. 센터가 중도, 중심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centrism, 중도주의를 취하는 사람을 centrist라고 하죠.
Concentrate.
센터라는 단어의 앞과 뒤에, 앞에는 접두사 con이 붙었고 뒤에는 접미사 at가 붙었어요. Con은 함께, together 이런 뜻이고요. 또는 큰 이런 뜻도 있죠. 세다는 뜻도 있어요. 센터는 가운데죠. Ate는 동사가 돼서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러니까 concentrate는 크게 가운데로 모이다. 그래서 집중하다라는 뜻입니다. 과학에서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concentrate. 이거는 농축하다라고도 해석합니다.
Concentrate on.
Concentrate on. On이 들어가면 on 뒤에 명사가 나와요. On 뒤에 나오는 명사에 concentrate, 집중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숙어처럼 외워야 돼요. Concentrate on.
Concentration.
Concentration. 이거는 농축이라는 뜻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 어떤 때는 정신 집중이라는 뜻으로 나오지만은 과학일 땐 농축으로 나온다고 했죠. 농도, 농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Con은 크게, 함께, 세게 이런 뜻이고요. 센터는 가운데고 AT가 들어가서 동사가 돼서 하다가 되고 ION이 들어가서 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신 집중을 하는 것, 즉 정신 집중. 과학에서는 농도, 농축이 되겠습니다.
Eccentric.
Eccentric. 앞에 나온 접두사 e는 뭘까요? 이건 밖으로 이런 뜻입니다. 뒤에 나온 ic는 뭘까요? 이거는 명사로 사람을 나타냅니다. Eccentric은 중심, 보통을 벗어난 사람이란 뜻이고요. 괴짜나 별난 사람을 eccentric이라고 합니다. Eccentric은 괴짜, 별난 사람을 말합니다.
Epicenter.
이것도 과학 용어네요. 센터는 중앙이란 뜻이죠. Epi라는 말은 뭘까요? Epi는 옆의 이렇게 돼요. 옆이란 뜻이에요. 주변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epicenter는 중앙의 주변, 지진이 일어난 중심의 그 주변 부위를 말합니다. 지진이 일어난 데는 포커스라고 말해요. 중심이니까요. 근데 그 옆에를 진원지, 진앙이라고 해서 epicenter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 나온 fault가 있죠. FAULT는 단층이라는 뜻으로 번역을 해야 됩니다. 잘못이 아니라 과학에서는 단층이 됩니다.
Self-centered.
Self는 나, 자기 자신이 되는 거고요. center는 중심이고요. Ed는 형용사가 되죠. 뭐뭇이 되는 이런 뜻이니까 자기가 중심이 되는 이라는 형용사죠. 자기가 중심이 되는 게 자기 중심이고 이것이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이란 뜻이 되겠죠. Self-centered, 이기적인.
Centerfield.
Center field, field라는 건 운동장이죠. 센터는 가운데예요. 그 야구에서 센터의 수비 위치를 말해요. 가운데 있는 걸 center field라고 말해요. 여기 8번이 center field가 됩니다. 여기서는 숫자 8번의 위치가 center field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배운 센터라는 단어는 너무나 쉬운 단어죠. 그리고 누구나 아는 단어였어요. 하지만 센터에서 파생된 단어는 어때요? 쉽습니까? 그렇지 않죠. 엄청 어려웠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어려운 단어도요, 하나하나 쪼개놓고 나면은 어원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어렵지 않다는 걸 조금 전에 느끼셨을 거예요. 이제부터 제 강의를 들은 여러분께서는 모든 영어 단어는 어원이 있고 그 어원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빠른 학습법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